이름 하나가 모든 걸 무너뜨릴 때 진실은 언제나 가장 가까운 곳에서 시작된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한혜라는 커피잔을 내려놓았다. 그녀의 시선은 한없이 고요했지만 그 속에는 오래된 비밀을 꺼낼 결심이 담겨 있었다. 아드님, 박경신 병문안 갔다가 누굴 만났는지 아세요? 진세훈은 고개를 들었다. 뜻밖의 질문에 미간이 좁혀진다. 누군데요? 여자친구인 것 같은데 이름이 차정원이라고 했어요. 그 짧은 한마디에 세훈의 손이 멈췄다. 그는 헛웃음을 흘리며 고개를 저었다. 모르는 이름인데요. 그러나 헤라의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다. 그래요. 그날 오후 세훈은 아무 말 없이 차를 몰았다. 조수석엔 정원이 앉아 있었다. 창밖을 바라보던 정원이 조심스레 물었다. 어디 가는 거예요? 당신 전남친에게. 짧은 대답. 평소보다 더 낮고 건조한 목소리였다. 병원 복도는 정적에 잠겨 있었다. 그들이 향한 병실 문은 반쯤 열려 있었고 안쪽에서 이상한 냄새가 새어나왔다. 소독약과 피비린내, 그리고 싸늘한 공기. 세훈이 먼저 문을 밀자 안의 풍경이 눈앞에 드러났다. 깨진 약병, 쓰러진 의자, 침대 위엔 엎질러진 물컵. 그리고 박경신은 사라져 있었다. 정원의 발끝이 멈췄다. 이게 뭐예요? 나도 묻고 싶군요. 그 순간 그녀의 휴대폰이 울렸다. 발신번호 제한. 정원은 잠시 세훈을 바라보다가 통화를 눌렀다. 여보세요? 그 너머로 들려온 목소리. 낯익고 동시에 너무나도 오래된 목소리였다. 박경신을 왜 그렇게 찾아? 순간 세상이 멈췄다. 그 목소리는 주영채였다. 정원의 눈이 커졌다. 그녀는 핸드폰을 떨어뜨릴 뻔하며 뒤로 물러섰다. 세훈은 당황한 채 그녀를 붙잡았다. 누구야? 무슨 일이야? 정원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저 입술만 떨렸다. 정원은 핸드폰을 꼭 쥐며 중얼거렸다. 좋아, 주영채. 해보자 이거지. 박경신의 병실이 텅 빈 그날 이후 차정원의 머릿속은 하루도 고요할 틈이 없었다. 주영채가 돌아왔다. 그리고 이번엔 단순한 장난이 아니라 누군가의 인생을 송두리째 무너뜨릴 준비를 하고 있었다. 하늘에게 연락해 공난숙의 집으로 갔다. 박경신이 사라졌다고요? 정원은 고개를 끄덕였다. 병실이 엉망이었어요.
간호사는 제가 데려갔다고 했대요. 누군가 제 이름을 썼어요. 하늘의 눈빛이 어두워졌다. 그 이름을 쓸 수 있는 사람은 한 명뿐이지. 주영채. 그녀는 깊은 숨을 내쉬며 말했다. 그녀가 데려간 게 아닐까요? 하늘은 대답 대신 손목시계를 확인하며 짧게 말했다. 난숙 회장님도 곧 오실 거야. 씨씨티비 확보해놨어. 잠시 후 회의실 문이 열렸다. 공난숙이 등장했다. 예의 그 완벽한 차림새, 단 한 줄의 주름도 없는 정장. 하지만 그 표정 속엔 짙은 불안이 깃들어 있었다. 박경신이 사라졌다고? 네. 씨씨티비를 확인하면 알 수 있을 거예요. 정원은 재생 버튼을 눌렀다. 화면에는 병실 복도, 들고 나는 간호사들, 청소하는 인부, 그리고 밤 십 시 사십삼 분. 누군가 모자를 깊게 눌러쓴 채 병실로 들어가고 잠시 후 누군가를 부축해 나오는 장면이 보였다. 그림자 속 얼굴은 흐릿했지만 걸음걸이 하나만큼은 익숙했다. 정원의 손이 모니터 앞에서 굳었다. 저건 영채예요. 공난숙이 눈을 좁혔다. 확실해? 영채밖에 없어요. 하늘이 화면을 일시 정지시켰다. 시간대가 밤 십 시 사십삼 분. 이건 단순 납치가 아니야. 계획된 이동이야. 정원은 그 말을 듣고 몸이 굳었다. 그럼 박경신은 지금? 하늘이 고개를 끄덕였다. 어딘가에 갇혀 있거나 혹은 숨겨졌거나. 공난숙은 팔짱을 끼며 냉정하게 말했다. 얜 한국 들어와서 이런 쓸데없는 짓을. 하늘이 끼어들었다. 복수 때문이겠죠. 하늘이 태블릿을 꺼낸다. 얼마 전 열린 건양 패션쇼의 영상이 재생됐다. 수백 명의 플래시, 모델들의 런웨이, 그 화려한 무대 뒤로. 하늘이 일시정지 버튼을 눌렀다. 여기 구석. 정원이 화면을 확대했다. 그곳에는 선글라스를 낀 한 여자가 있었다. 차갑고 낯설며 어딘가 익숙한 시선. 정원의 숨이 멎었다. 그녀는 이미 한국에 돌아와 있었어. 하늘이 낮게 중얼거렸다. 정원은 입술을 깨물며 속삭였다. 그럼 그때부터 모든 게 계획돼 있었던 거네요. 정원의 어깨가 떨렸다. 그녀는 나보다 먼저 움직였어요. 나보다 더 치밀하게, 더 멀리서 나를 미리 무너뜨릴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하늘이 그녀의 손등을 감쌌다. 우린 아직 늦지 않았어.
그녀의 움직임을 잡아낼 수 있다면. 하지만 그게 가능할까요? 그 애는 늘 내가 예측하기 전에 움직였어요. 그래도 이번엔 다를 거야. 이번엔 내가 직접 판을 깔 거니까. 공난숙이 자리에 앉았다. 손가락으로 테이블을 두드리며 무언가 계산하는 듯한 눈빛이었다. 구실장 불러. 영채가 어디까지 손을 뻗었는지 조사해. 거래처, 계좌, 연락망 전부. 회장님, 그럼. 지금부터는 비공식으로 움직여. 경찰이나 언론엔 절대 새지 않게. 영채는 이미 한 수 앞서 있어. 우리가 조금이라도 흔들리면 이 전쟁은 그녀가 이겨. 정원은 공난숙의 단호한 말에 잠시 입을 다물었다. 그녀가 늘 냉혹하다고 생각했지만 지금의 난숙은 다른 의미로 낯설었다. 마치 모성보다 전략이 먼저인 여왕 같았다. 정원은 조심스럽게 물었다. 회장님, 영채를 찾아서 어떻게 하실 건가요? 난숙은 차갑게 웃었다. 찾아서 데려와야지. 하늘은 그런 난숙을 바라보며 조용히 입을 열었다. 그럼 우리가 먼저 박경신을 찾아야 합니다. 그 남자가 키일지도 몰라요. 정원은 고개를 끄덕였다. 지금 영채 목표는 박경신이니 찾으면 나타나겠죠. 하늘은 즉시 노트북을 켰다. 그럼 씨씨티비 시간대별 이동 경로를 역추적하죠. 누가 차량을 예약했고 어떤 경로로 나갔는지. 정원은 모니터를 응시하며 속으로 중얼거렸다. 얼른 꼭꼭 숨어버려. 아무도 못 찾게. 화면 속에서 정지된 영채의 실루엣이 서늘하게 웃고 있었다. 그 미소는 마치 그녀들의 과거를 조롱하듯 어둠 속에서 천천히 사라졌다. 그리고 그 순간 공난숙의 목소리가 방 안을 울렸다. 구실장, 준비해. 이제 시작이야. 안진아가 제보했던 기사를 보게 된 다른 인물들이 있었다. 그 사진을 본 이는 많았지만 보면 안 될 사람이 봐버렸다. 핸드폰에 뜬 기사를 보는 조미향의 손끝이 미세하게 떨렸다. 이거 우리 정원이 아니가? 그녀의 목소리가 떨려왔다. 차기범은 신문을 빼앗듯 잡아당겼다. 뭐? 이리 줘봐. 이게 뭐야? 정원이 얼굴은 맞는데? 그는 문장을 끝맺지 못했다. 머릿속에서 수많은 의문이 소용돌이쳤다. 조미향은 곧장 휴대폰을 들어 주하늘에게 전화를 걸었다. 하늘아, 정원이 기사 났던데 봤어? 아, 그 기사요? 네, 봤어요. 그 정원이 옆에 남자 누구야? 그, 진세훈이라고 해요. 그래? 일단 알겠어. 그녀는 전화를 끊자마자 기범을 향해 말했다. 여보, 그냥 넘어갈 일이 아니야. 정원이한테 직접 물어봐야 해.
기범은 이미 자리에서 일어나 있었다. 그의 얼굴엔 아버지의 근심보다 한 남자의 분노가 더 짙게 묻어났다. 이제는 그냥 정원이 잘 지내면 됐다는 말로는 안 되겠네. 그날 오후 정원은 차기범의 호출을 받았다. 그녀는 이미 이 사태를 알고 있었고 무거운 발걸음으로 아버지의 집 문을 열었다. 집안엔 묘한 공기가 흘렀다. 부모님이 거실에 앉아 있었고 정원이 마주 앉자 기범이 묻는다. 기사 뭐야, 정원아? 너 이제 얼굴도 신문에 나고 이름도 뒤죽박죽이야. 도대체 뭘 숨기고 있는 거냐? 정원은 놀라지도 당황하지도 않았다. 그저 담담한 목소리로 입을 열었다. 아버지, 오해예요. 오해? 이게 어떻게 오해야? 정원은 잠시 눈을 감았다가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 아버지, 말은 못하지만 믿어주세요. 그 한마디는 마치 철문을 닫는 소리 같았다. 차기범의 분노가 더 커졌다. 믿으라고? 지금 말도 안 해주고 믿으라고 하면 어떻게 믿어? 정원의 눈빛이 흔들렸다. 그녀는 한 발 물러섰지만 표정을 지우지 않았다. 아버지가 모르는 일이 있어요. 지금은 다 말씀드릴 수 없지만 나중에 다 설명드릴게요. 조미향이 그 말을 듣고 손을 내저었다. 정원이, 이건 그냥 넘어갈 수 없어. 네 남친은 주하늘이라는 사람으로 알고 있는데 이 기사엔 다른 남자잖니. 정원은 고개를 숙였다. 그녀의 뇌리 속엔 주영채의 낮은 웃음이 다시금 맴돌았다. 이제 네가 내 자리를 빼앗은 대가를 치를 차례야. 그녀는 손끝을 꽉 쥐었다. 아버지, 지금은 저를 믿어주세요. 이 모든 게 정리되면 제가 다 설명드릴게요. 그러나 차기범의 분노는 쉽게 가라앉지 않았다. 설명? 지금 설명할 수 없다는 말은 다 핑계야. 내가 널 어떻게 키웠는데? 그의 목소리가 높아지자 조미향이 급히 그의 팔을 붙잡았다. 여보, 진정해. 정원이도 사정이 있겠지. 아니, 미향아. 이번엔 달라. 이건 단순한 게 아니야. 부모가 모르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정원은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 아버지, 죄송해요. 말할 수 없는 사정이 있어요. 믿어주세요. 순간 조미향의 눈에 눈물이 맺혔다. 정원이, 네가 어떤 이유로 이러는지 모르겠지만 나는 믿을게. 정원은 애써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감사해요, 엄마. 정원이 이제 집을 나서는데 배웅 나온 조미향이 말한다. 그, 아직 아빠는 모르는데 내가 하늘에게 물어봤었거든. 그 남자 세훈이란 사람이라며. 정원은 살짝 놀란 얼굴로 조용히 말한다. 엄마, 맞는데 아빠에게는 비밀로 해줘요. 부탁해요.
조미향은 놀라서 그녀를 바라봤다. 뭐? 하지만, 하지만 정원은 이미 몸을 돌려 걸어간다. 정원은 길가에 서서 한참을 하늘을 올려다봤다. 바람이 차가웠다. 그녀는 중얼거렸다. 주영채, 네가 원한 게 이거야? 나를 세상에 드러내는 거? 그녀의 눈동자 속엔 더 이상 두려움이 없었다. 이제 그녀는 방어가 아닌 반격을 준비하고 있었다. 그 시각 주하늘은 기사 댓글창을 스크롤하다가 미묘한 걸 발견했다. 익명 계정 하나가 모든 기사마다 같은 문장을 반복하고 있었다. 그녀는 진짜 차정원이 아니다. 하늘은 그 문장을 복사해 공난숙에게 보냈다. 그리고 짧은 메시지를 남겼다. 회장님, 영채가 움직입니다. 공난숙은 즉시 답장을 보냈다. 알았다. 구실장에게 전달하지. 이번엔 내가 먼저 판을 흔들 거야. 밤, 정원은 집으로 돌아오지 않았다. 그녀는 어둡게 켜진 거리의 불빛 속에서 천천히 걸었다. 그녀의 휴대폰이 울렸다. 발신번호 제한. 다시 그 목소리가 들렸다. 정원아, 세상이 널 알아보기 시작했네. 이제 내 이름으로 살 수 있을까? 정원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저 미소를 지으며 낮게 속삭였다. 그래, 영채야. 이번엔 내가 널 찾아갈 차례야. 전화가 끊기고 어둠 속에서 그녀의 얼굴엔 다시 결심이 깃들었다. 주먹을 쥔 손끝이 하얗게 질렸다. 도시의 야경이 유리창 너머로 흘러내리고 있었다. 전화기 너머의 웃음소리가 방 안의 공기를 갈랐다. 이제 내 자리 찾으러 갈게. 그 짧은 한 문장이 정원의 귓속에 깊게 파고들었다. 정원은 핸드폰을 내려놓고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녀의 손끝이 하얗게 질리며 떨리고 있었다. 찾으러 오겠다니. 속삭이듯 내뱉은 말은 공중에서 흩어졌다. 며칠 후 정원은 주하늘을 찾아갔다. 하늘은 이미 모든 걸 알고 있었다는 듯 말없이 따뜻한 차를 건넸다. 정원은 손을 떨며 컵을 받았다. 영채가 이제 자기 자리 찾겠다네요. 이제 이 연극을 끝낼 차례인가 봐요. 하늘이 안타깝게 쳐다본다. 정원 씨. 같은 시각 한혜라의 사무실. 도시의 불빛이 그녀의 유리 벽면에 반사되어 일렁였다. 헤라는 서류를 넘기다 말고 윤비서를 불렀다. 윤비서, 이십오 년 전 그 사건.
다시 조사해. 윤 비서가 놀란 듯 눈을 들었다. 그건 이미 정리된 일 아닙니까? 정리된 게 아니라 덮인 거지. 지금이 때야. 그 사건이 다시 떠오를 거야. 그리고 그게 내 무기가 될지도 몰라. 윤 비서는 짧게 고개를 끄덕였다. 알겠습니다. 회장님께는 보고하지 않겠습니다. 당연하지. 그 사람에겐 아직 말할 수 없어. 헤라는 창밖을 바라보며 혼잣말처럼 중얼거렸다. 이십오 년 전 한바촌 그날의 피비린내. 내가 버린 이름이 다시 날 찾아온다면 이번엔 내가 먼저 끝을 내야겠지. 그녀의 눈빛은 서늘했다. 모성의 그림자와 야망의 불길이 동시에 흔들렸다. 그리고 그 불길은 지금 다시 타오르려 하고 있었다. 반면 진태석은 같은 시각 자신의 집무실에서 서류를 넘기고 있었다. 황 실장이 들어와 서류를 내려놓자 그는 안경 너머로 짧게 물었다. 헤라가 요즘 움직임이 많지? 예, 회장님. 윤 비서와 비밀리에 무언가 조사 중입니다. 태석은 조용히 웃었다. 역시 헤라답군. 자신이 불안할 땐 늘 과거를 뒤져서 새로운 무기를 만들지. 그는 펜을 내려놓으며 단호히 말했다. 차기범을 감시해. 헤라가 뭔가 꾸미고 있어. 직접적으로 움직이시겠습니까? 아니, 그럴 필요 없어. 헤라가 움직이면 반드시 그 남자와 엮이게 돼 있어. 그게 그녀의 가장 큰 약점이니까. 황 실장은 고개를 숙였다. 알겠습니다. 차기범의 동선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정원은 그 시각 홀로 서 있었다. 하늘이 알려준 좌표를 따라 박경신의 흔적을 찾고 있었지만 돌아온 건 허공뿐이었다. 그녀의 손엔 오래된 사진 한 장이 쥐어져 있었다. 갑자기 휴대폰이 울렸다. 번호는 여전히 발신번호 제한. 정원은 잠시 숨을 고르고 전화를 받았다. 정원아, 아직도 날 믿니? 낮게 웃는 주영채의 목소리. 내 이름으로 행복했었니? 이제 돌려줄 때가 됐어. 통화가 끊기고 정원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그녀는 바닥에 떨어진 핸드폰을 바라보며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그래, 찾아가. 그 시각 공난숙은 어두운 사무실 안에서 구실장에게 말했다. 헤라가 움직였다는 보고가 들어왔지? 네, 회장님. 과거 사건을 다시 조사 중입니다. 그럼 우리도 준비하지.
헤라가 과거를 파헤치면 결국 내 딸도 드러나게 될 테니까. 그녀의 입가에 미소가 번졌다. 그리고 영채. 이번엔 엄마가 널 지켜줄 수 없을지도 몰라. 과거와 현재가 겹쳐지고 복수의 시계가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다. 모든 인물의 눈동자 속에서 불길처럼 타오르는 집착과 두려움이 섞였다. 다음 화도 드다방에서 이어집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이야기를 여는 열쇠가 됩니다.